대한민국 군사 전문 ROK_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대한민국의 KF-21 전투기가 씨제 사호기의 초도 비행을 성공하였고 씨제 오호기 역시 지상에서의 비행 준비를 마치고 시험 비행을 진행 중인데요. 최초 시험 비행을 진행했던 KF-21 씨제 일호기의 초음속 비행 성공으로 인해 마침내 기체 안정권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런데 KF-21 전투기가 양산될 시기인 이천이십육 년 전까지 대한민국의 공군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 도입과 관련해서 논란이 많은데 미국산 전투기의 부품 공급안 문제가 결국 터지고야 말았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생산되는 한국산 부품이 아닌 미국산 부품의 전투기가 비행시나 효율면에서 실제 성능 증가에 효과가 없다는 것이 직접 증명되었는데요. 최근 삼십 년 동안 우리나라의 영공을 든든하게 지켜져 왔던 미국산 수입 전투기 에프 십오 케이의 전투기와 에프 십육 전투기가 심각한 부품 부족으로 전체 전력의 약 칠십사 퍼센트 가까이가 백 퍼센트 작전 수행 능력을 발휘할 수 없었다는 사실이 밝혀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수리부속 부품 부족으로 인한 대한민국 공군의 비행 불가와 특정 임무 불가 건수는 에프 십오 케이가 이천 건, KF-16이 무려 천팔백 건에 달했습니다. 전투기 부속 부품 부족으로 대한민국 공군의 전투기가 비행하지 못하거나 공대지 작전 또는 공대공 작전 등 특정 임무를 할 수 없는 상태로 출격한 사례가 육 년 동안 무려 삼천팔백 건을 넘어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문제로 인하여 기존 KF-21 전투기의 추가 도입 대수가 무려 세 배 이상 증설되어야 한다는 대한민국 군사 전문가들의 의견들이 힘을 얻고 있는데요. 아예 주력 기체 전부를 KF-21 전투기로 대체해버린다면 오히려 과거의 항공 유지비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더 뛰어난 공군 전력을 운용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국내에서 생산되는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의 부품 부족률은 약 십육 퍼센트로 측정되었고 이천이십육 년에 개발이 완료될 KF-21 전투기는 약 십구 퍼센트가 예상된다고 하니 확실히 단순 비교 수치만 봐도 부품 공급안 부분에선 저 멀리 태평양을 건너서 들여오는 미국산 부품 대비 국내에서 생산이 가능한 한국산 부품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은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와 KF-21 전투기가 가동 안정성과 신뢰성이 높은 것은 당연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곧 양산될 KF-21 전투기 개량 사업과 동시에 전투기 항전 장비의 국산화를 추진한다면 그동안 우리가 하지 못했던 규모의 경제를 통해 저렴한 예산으로 전투기를 개량하면서 대한민국 공군 전투력의 가동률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다는 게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의 공식 발언입니다.
또한 KF-21 보라매에 사용할 전자전 체계까지 우리 한국이 독자 개발에 성공하면서 전투기 기술진들과 개발진 사이에서 에프 십오 케이와 케이에프 십육의 전자전 체계까지 모두 국산화가 가능하겠다는 확신이 생긴 것입니다. 다행히 이 모든 개발 과정이 순항 중이며 KF-21 생산에 앞서 보라매 전투기 기본형을 육십 대 정도 도입해 급한 불을 끈 뒤 케이에프 이십일의 생산과 함께 블록 업그레이드 개량과 외국산 전투기 운전 장비를 함께 국산화한다면 이천삼십 년까지 한국 공군의 모든 전력을 사 점 오 세대로 모두 바꿀 수 있을 겁니다. 이 모든 사업이 완료되면 대한민국은 사 점 오 세대 이상으로만 구성된 전술기 사백 대를 보유함과 동시에 강력한 공군 전력을 최종적으로 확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품 가동률 문제는 이천십칠 년 시월에 있었던 국감에서 처음 지적되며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국감에서 논란이 된 다음에 이천십팔 년부터 공군의 부속 공급을 위한 예산이 추가로 배정된 덕에 그나마 부품 부족으로 인한 문제점들이 많이 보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문제는 예산 문제가 아닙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운용 중인 에프 십육 전투기와 에프 십오 전투기는 도입한 지 삼십 년이 다 돼가는 구형 전투기들입니다. 전투기 노후화에 따른 부속품 부족은 아무리 노력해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점으로 지적이 되고 있으며 전투기가 운용했던 수십 년 동안 전투기에 탑재된 수만 가지의 부품을 생산하는 기업들이 폐업하거나 혹은 기존에 생산하던 부품을 단종시키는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아무리 예산 편성을 늘리는 노력을 한들 대한민국이 자체 생산한 무기가 아닌 외국산 무기를 사용하는 이상 전투기뿐만 아니라 모든 외국산 무기의 가동률이 떨어지는 것을 피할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만일 이런 상태에서 북한이나 서해 또는 동해에서 대규모 국지전이 일어날 시 대한민국 공군의 전력 누수가 발생한다는 뜻으로 봐도 무관할 정도니 정말로 심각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서라도 대한민국이 직접 부품을 생산할 수 있는 전투기 KF-21 보라매 전투기의 비중을 높여야 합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KF-21 보라매 전투기가 운영할 통합 전자전 내장화 사업과 국산 전자전 장비 도입을 추진하면 동시에 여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말하며 특히 KF-21 전투기의 경우 동시에 추진 중인 여러 사업이 함께 탄력을 받아 해외 수출 시장에서 크게 활약한다면 규모의 경제까지도 가능해집니다. 현재 대한민국 공군에서는 최근에 있었던 에프 십육 추락 사건으로 조기 퇴역이 결정된 에프 십육 전투기를 메울 방법을 찾고 있는데 일각에선 미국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 추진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현실적인 방안은 곧 개발이 완료될 KF-21 전투기를 추가 배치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우리 공군이 백사십 대를 목표로 개발 중인 KF-21 전투기는 마하 일 점 구일을 기록한 초음속 전투기이며 여덟 개의 극초음속 무장을 탑재할 수 있어 미국산 에프 삼십오보다 무장량도 뛰어나 가격 대비 성능이 매우 좋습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이 년에 카이가 sniper targeting pod를 부착하는 시험에 성공하면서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포드 장착으로 이십사 시간 내내 전천후 탐지 능력으로 레이저 유도 폭탄을 사용해 적을 정확하게 맞추는 것도 충분히 가능해집니다. 그만큼 공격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영역이 제대로 된 전폭기보다 강력해집니다. 물론 적절한 기반 기술이 있어야 함은 물론이며 양산 단가를 낮출 수 있도록 전투기를 최대한 동시에 개량해야 합니다. 에이아이엠 백이십에서 에이아이엠 수준의 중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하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적의 레이더 유도 미사일을 교란하거나 적에게 대항하기 위해서는 강력한 전자전 장비와 미사일 무장창 성능 개량이 갖춰져야만 합니다. 반면 미국 록히드마틴에서 제작하고 있는 에프 삼십오는 부르는 게 가격이라고 할 정도로 도입국들마다 구매 가격이 완전히 다르며 미국의 동맹국에게만 판매하는 소위 갑질을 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고정가격은 기체 한 대당 천이백억 원 정도로 책정되어 있지만 도입국들의 사정과 더불어 추가적인 장비나 무기가 추가 장착된다면 가격은 말도 안 되는 수준까지 올라가게 되는데요. 과거 록히드마틴이 한국에게 에프 삼십오를 판매할 당시 한 대당 무려 천사백억 원을 제시해왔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미국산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더 들여야 한다는 주장이 많이 있었지만 KF-21 전투기가 시험비행에 성공하고 초음속의 벽까지 뚫어버리자 이제 더 이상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추가하자는 이야기는 쏙 들어갔습니다. 이제 KF-21 전투기의 양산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연구진들과 개발진들의 노고에 대한민국 국민의 일원으로 고맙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의 ROK 국방 전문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